이차 안녕하세요. 의수네자동차 김은수입니다. 자, 제가 또 지금은 어, 청명한 어, 봄날씨는 이제 완연한 봄날씨, 여기는 어, 퍼플 모터스포트 팀입니다. 네, 작년에 뭐 안정환 선수하고 작년에 지금 올해는 어, 금호타이어 엑스타 팀으로 간 노동기 선수가 탔던 팀이죠. 어, 팀 오늘 이문식 감독님을 뵙고, 자, 퍼플 모터스포트는 어, 이천이십 년을 준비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 들어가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아, 네, 저 옛날에 그 스투, 투스카니도 있고, 크, 옛날에 저 카렉스에서 했던 차도 여기 다 와 있네. 어, 네, 알엑스 세븐도 보이고. 입구가 어딜까요? 차가 이문식 감독님 차 같으네요. 에스팔 타고 다닙니다. 자, 아우디 에스팔. 아이고, 아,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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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티 차들이랑 뭐 이런 차들도 저 끝에 스톡카가 한 대 있고, 자, 여기서 이렇게 스톡카가 한 대, 두 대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 하고 있는. 에, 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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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여기 있었구나. 잘 돼? 아, 재욱이, 어, 옛날에 저희 팀에 같이 있던 메카닉인데, 어, 여기에 또 와 있습니다. 야, 이, 인재야, 안녕. 어, 저기 저 친구들, 류인재. 옛날에 다 나랑 같이 씨제이 팀에 있던 친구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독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오세요.
예, 왜 마스크를 안 하고 계세요? 어, 왜 숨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 어, 여기 미인 두 분이 여기 숨어 계십니다. 왜 숨어 있는지. 어, 왜요? 이 방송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어, 이문식 감독님을 어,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자, 퍼플 모터스포트의 이문식 감독님이십니다. 아, 어떻게 이천십구 년 시즌 다 끝내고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예, 저희 이천십구 년에 되게 많은 시도도 하고요.
네.
그리고 시행착오도 되게 많이 겪었고요.
네.
하고 싶었던 것들을 다 해보고 싶다 해서 정말 예, 헛짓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음. 음, 네.
이거저거 많이 경험하고요.
아, 네. 이게 좀 퍼플 모터스포트도 우리는 다 유명한 팀이지만 일반 시청자분들이나 레이스 팬을 화면으로만 만났던 분들은 이게 역사나 뭐 이렇게 배경도 잘 모르고 잘 모르는 분들이 많거든요. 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어, 소개 좀 먼저 부탁드릴게요.
퍼플이라는 팀명으로 활동한 거는 약 십오 년 정도 됐고요.
십오 년, 여러분 십오 년이 넘은 레이싱, 프로 레이싱 팀이에요. 네. 어떤 시합들 나갔었죠, 그러면?
디디지티 경우도 있었고 케이에스에프도 이 년에 한 번씩 정도 챔피언, 드라이버, 드라이버 챔피언과 뭐 팀 챔피언 이렇게 해오다가 이제 씨제이에 합류를 하면서 씨제이에서 이제 지티에서 저희가 이제 또 챔피언을, 팀 챔피언과 드라이버 챔피언, 또 이 년 전에 이제 스토카에 합류를 했고요.
디디지티. 음, 네. 네. 음. 네네. 그쵸. 네.
특히 작년에는 또 해외 레이스에 대한 또 경험도 마카오 그랑프리 예선전까지 예, 사전 지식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예, 예, 계획을 세워서 다시 준비를 하게 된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본선에 가서도 꽤 괜찮은 그런 결과를 낼 수 있다라는 좀 확신을 얻어갖고 왔고요.
음, 어떤 거였어요? 예, 예선전까지 어떻게 돼? 그냥 막 갔네. 막 들이대는 거야. 음. 이제 스토카에 들어온 지는 이제, 이제 만, 이제 이 년이 된 거죠. 그래서, 어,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조금 생소하실 수 있죠. 왜냐하면 의수네 자동차를 포커스를 거의 스토카에 맞췄었기 때문에 퍼플 모터스포츠도 올해는 되게 좀 기대가 되는 팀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가장 먼저, 어, 작년까지, 어, 드라이버가 누구누구였었죠?
일본 드라이버가 세 명이나
누구누구였죠? 그때 일본이?
어, 아오키, 야수다, 마사키.
아오키, 야수다, 마사키 선수,
이제 한국 드라이버는 이제 고정으로 앉았던 거는 이제 노동기 선수가 예, 뭐 개막전부터 합류하지는 못했지만 예, 안정환 선수가 함께.
노동기 선수죠. 네. 네네. 음, 김진표 감독이랑 이제 얘기를 할 때 이문식 감독한테 되게 고맙다는 말을 했어요. 혹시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노동기 선수가 엑스타 팀으로 가게 됐다는 거죠.
아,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뭐 저희 팀에 다녀간 선수들 보면 예를 들면 정의철 선수도 저희 팀에서 챔피언을 하고 그 다음 해에 팀을 떠났습니다.
음, 네네.
어, 김종겸 선수도 챔피언을 하고 그 다음에 팀을 떠났습니다.
그렇죠. 옮겼죠. 네.
예, 그리고 노동기 선수도 마찬가지로 챔피언을 하진 못했지만 아마추어에서 프로로 데뷔를 해서 지켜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좋은 평판을 가졌고 프로 선수이기 때문에 가고자 하는 방향을 자기 의지대로 좀 밀고 나갈 필요가 있어요.
음. 네. 음흠. 네.
그래서 그 세 선수들이 나갈 때 팀에서 환영받지 않은 선수는 없습니다.
음.
본인에게도 좋은 거고, 그리고 속했던 팀에도, 그리고 좋은 기록이 남아있고, 예.
음흠. 음. 그래서 이제 쿨하게 이제 보내주시는 거고, 좀 뭐 좀 아쉽거나 이런 점은 없으세요?
네네.
그래도 좀.
아, 아쉬움은 항상 남아있는데 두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챔피언을 획득해서 스스로 가치를 만들어 놓은 상태였고, 이제 노동기 선수는 이제 올 시즌쯤에 이제 챔피언의 어택을 해야 되는 예, 그런 과정을 좀 하고 싶었는데
네네. 음. 음. 자, 그러면 올해, 어, 퍼플 모터스포트 팀의 라인업은 어떻게 되는지 제가.
매년 했던 후원사가 아니고 예, 이제 처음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쪽에 후원을 하는 회사다 보니까 계약을 할 때까지 저희가 이제 후원사하고 협의를 해서 그 물망에 올라 있는 드라이버는 한 다섯 명 정도 되고요.
어, 네. 아, 네네. 네네. 음. 오, 다섯 명이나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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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그 중에서
잠깐만, 다섯, 다섯 명이 누구지? 잠깐만.
다섯 명? 그 외국 선수도 포함해서?
어, 그럼요.
아, 그쵸?
예, 외국 선수도 한 두 명 정도?
아, 그래서 이- 지금 밖에 막 돌리는 소문에 의하면 황도윤이랑 안정환이가 일단은 이렇게 간다라고 일단 돼 있고, 어, 정현일 선수가 컨택 중이다, 오일기 선수가 컨택 중이다.
아,
이제 드라이버가 아직까지 어, 확정은 돼 있지 않지만, 그러면 뭐 누구누구라고 이렇게 누구누구 중에 할 거다 이렇게 얘기는 못 해주는 거예요?
네. 예.
<laughs>
그,
근데 편안하게 해주셔도 돼요. 예를 들면 뭐 저도 처음에 그랬고, 네.
저희가 발표를 후원사하고 좀 마무리를 짓고 하고 싶었던 이유가 라인업을 두 대로 갈 건지 세 대로 갈 건지를 확정을 못 지은 부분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음. 아, 그렇죠. 그것도 이제 물어보고 싶었던 거죠.
예, 그래서 타이트하게 두 대로 갈 것인지,
근데 차는 세 대가 있던 것 같은데 밑에.
예, 작년에 세 대를 하고 있어서
저 구석에, 저 구석에 하나 있고 여기 두 대, 한, 두 대 있고. 자, 그러면 일단은 네.
작업은 세 대를 하고 있습니다.
감독님이 여기서 그러니까 좀 약간 이 진솔하게 얘기를 안 해주면 제 마음대로 편집합니다. <laughs>
아, 이 년 전에 이제 스토카에 합류를 했고요.
그쵸. 네.
팀 챔피언과 드라이버 챔피언.
네네. 어, 노동기 선수가 엑스타 팀으로 가게 됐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가슴이 먹먹할 정도로 답답해요.
라인업은 어떻게 되는지 제가
드라이버는 한 다섯 명 정도 되고요. 예, 외국 선수도 한 두 명 정도?
어, 확정된 드라이버는 없다. 그럼 확정된 드라이버가 이거 보고 되게 섭섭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 이거 애매하다. 야, 너네들 되게 애매하다. <laughs> 백인이 오고 흑인이 올 수도 있대. 두 대로 확정이 되면 여기 한 대는 절 주시면 안 돼요. 제가 세 대 하게. <laughs> 고민하지 이런 거 막. 어, 두 대밖에 안 하면 한 대 나눌 필요 없잖아. 원래 슈퍼레이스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반납해야 되는데.
네. 자, 이러면 세 대로 갈 확률이 많다는 거. <laughs> 퍼플 모터스, 모터스포트 팀이 좀 커다란 변수를 가지고 올 수 있는 팀이 될 수도 있겠어요. 왜냐하면 새로, 새로운 드라이버가 많이 생겼잖아요.
예.
지금 문성학 선수, 최광빈 선수, 최혜민 선수, 그 다음에 또 황도윤 오면 황도윤 뭐 이렇게 됐, 됐기 때문에 지금 모든 팀들이 전략을 못 짜고 있는 상황은 이분들 때문에 그래요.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저도 이제 복귀를 한단 말이죠. 제가 제일 큰 변수가 될 수도 있어요.
네네.
아, 김의수가 미쳐가지고 <laughs> 다 휘젓고 다닐 수도 있어요.
감독님은 한번 몰입하면 저는 상당한 성적을 낼 수 있을 거라.
<laughs> 네.
스토카 초창기에 김의수 감독님 주행하는 걸 보고요.
우리나라에 진짜 선수가 있구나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아, 제가 이런 사람이었어요.
정말로요.
<laughs> 제가.
그래서 <laughs> 저희 팀의 드라이버 선정 요건은 팀원의 일원으로서 활동을 할 수 있는지, 새로운 홍보 작업과 새로운 콘텐츠 개발이나 이런 부분들을 함께 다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역량도 함께를 보고 있어요.
음. 음흠. 네네. 음.
저희는 올해 목표가 삼 등입니다.
아, 네. 물어보지도 않은 것을 알아서 척척 얘기해 주시는 이문식 감독님이십니다.
아, 예. 그게 최소한 삼 등은 확보를 할 수 있을 자신이 생겼기 때문에 삼 등이라고 말씀을.
<laughs> 오, 이거 되게 좀 좋은 스폰서가 생겼나 봐요.
모든 팀들이 희망하는 게 항상 큰 후원사였거든요. 큰 후원을 받으면 그만큼 큰 홍보와 큰 답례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이런 프로그램과 콘텐츠를 준비하고 개발하고 노력하고 있으니 인정할 수 있는 만큼만 후원을 요청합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죠.
음.
그래서 큰 후원사가 아니고요.
음. 네.
저희를 아주 잘 이해해주는 후원사를 만났어요.
음.
이제 팀 구성이 이제 감독은 제가 역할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총괄 업무는 그 정민곤 부장이 업무를 보고 있고요.
음, 보고 있고요.
한 분은 기본적인 회계 업무하고 디자인을 보고 계시고요.
네. 네. 음, 네.
예, 그리고 경기장에서 아, 매니저 역할을.
음.
한 분은 스포츠 마케팅 전문하시는 많은 그런 이런 팬층을 확보하는, 예, 그런 좀 작업을 좀 해보려고 올해는 욕심을 내고 있고, 그리고 메카닉 라인업은 십오 년 넘게 하고 있는 메카닉도 아직 있어요.
음, 네. 네. 음, 네. 네. 음, 네네네.
엔지니어 역할하고 있는 안현철 엔지니어, 그리고 이제 치프 역할을 맡고 있는 이제 그 갑자기 예, 아, 아, 그 얘기하다 보니까 아니, 아, 아닙니다.
음, 네. 자, 이름 생각 안 난다. 이제 치프는 이름 기억 안 나는 걸로.
그게 아니고,
<laughs> 자, 아직도 기억 안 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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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류인재 치프고요.
<laughs> 예, 인재, 류인재.
예, 감독님 밑에서도 근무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유재욱 과장.
네, 재욱이.
예, 그래서 메카닉 라인업은 세 명. 항상 불변이고요.
음.
장기 근속하는 경우가 기술적인 축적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되게 유리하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네, 맞아요. 네.
예, 어, 드라이버에게 제일 중요한 차는 일단 차가 좀 빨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규정 안에서.
음, 음. 예, 바디 바뀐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저희 팀 특징이 많은 변화를 좋아합니다.
네. 아, 또 특이한 <laughs> 팀입니다.
아, 그게 어떤 거냐면 저희가 스토카에 대한 경험이 작거든요.
네. 음, 음, 음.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서 모든 팀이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출발 선상이 같아지는 효과가 있어서 저희도 한번 해볼 만한.
네. 그렇죠, 그렇죠. 그 타이어는 어떻게 선택하셨나요?
예, 지금 뭐 가닥이 잡혀가고 있습니다.
아, 아직, 아직 결정은 완벽하게 안 냈고.
예, 예, 예. 타이어 브랜드에서는 앞에 가야 되지 않겠냐.
음. 자, 그러면 퍼플 모터스포트 팀은 시즌이 시작되면 제가 앙수 구도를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왜냐면 그런 재미 포인트를 주고 싶은 거예요, 팬들한테.
네.
그러니까 저는 아트라스 팀이 종합 오 위도 상관없어요. 나는 사 위 하면 돼. 아트라스 구 위 하면 난 팔 위 하면 돼. 나는 무조건 너네는 이기고 싶어. 아, 이거. 그리고 드라이버 다 일 등 해도 되는데 항우 너한테만큼은 꼭 한 번 이기고 싶어. 아홉 번 중에 딱 한 번이라도. 얘보다 앞에 있고 싶어. 이제 감독님이 이제 스토카 팀을 이제 이 년을 했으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나 저 팀은, 저 팀한테는 꼭 지기 싫어. 뭐 이런 거.
그것도 선두 경쟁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역시 양대 타이어 브랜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죠? 예.
그러면 아트라스와 엑스타의 두 팀이 경합을 잘 해주었으면, 예.
음. 음, 음. 뭐, 엄청, 감독님이 엄청 이렇게 유하게 지금 막 생각하시면서 말씀하시는데 결론은 뭐냐면 너네들이 제발 피 터지게 싸워. 우리는 그, 그 안에서 너네들한테 기회를 볼 거야. 뭐 이거잖아요.
예, 결국 두 팀 중에 한 팀은 저희 팀한테 잡힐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있다. 어, 그, 아, 또 혹시라도 어, 퍼플 모터스포트 팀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이런 게 있으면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댓글 좀 달아주셔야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약속을 하신 거예요. 어, 이 팀도 눈여겨봐야 할 팀이고요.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뭐 인사 한번 하시죠, 우리.
어, 계속해서 이렇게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어, 그 보답으로 성적도 더 노력해서 좋은 성적 만들고, 그리고 저희 팀을 통해서 정말 재밌고 박진감 넘치고 볼 때마다 짜릿짜릿한 그런 승부를 내는 그런 레이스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응원해 주시고 관심 더 가져주시고, 에, 일 년 내 보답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감독님, 이런 아시겠죠, 여러분? 자, 퍼플 모터스포트 팀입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자, 의수네자동차 구독과 좋아요는 어, 국내 모터스포츠의 흥행과 한국 어, 자동차 문화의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들 많은 밑거름이 되고 힘이 된다는 거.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의수네자동차 김의수였습니다. 으차! 해주셔야 되죠.
차.
<laughs> 저희 팀 이에스레이싱은 의수네 자동차와 의수네 몰과 함께 메인 스폰서, 서브 스폰서, 후원과 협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스폰서와 팀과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스포츠팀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스폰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나가는 이메일 주소 또는 카카오 플러스 아이디 의수네 자동차로 언제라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의수네 자동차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으차!